게임을 삽시다. 오늘은 즐거운 스팀 신작 게임 소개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번에 말한 대로 스팀 신작 게임이 많이 공개되었는데 다루지 못했기에 빠르게 다시 돌아왔어요. 갓겜들이 많은데 소개를 못하고 지나가는 건 너무 아깝습니다. 게임들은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작 게임들 위주로 가져왔고 triple A급 게임부터 무료 게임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한글 지원 게임은 따로 표기를 안 해드리고 한글 미지원 게임만 표기해드릴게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 Frostrain이 1월 11일에 출시했으며 가격은 무료, 평가는 압도적으로 긍정적입니다. 우리나라 인디게임사에서 만든 신작인데 게임을 돈으로 팔기보다 먼저 자신들의 역량을 평가받고 싶다며 무료로 출시했어요. 마인드가 매우 좋으신 분들 같습니다. 이상 기후로 인해 엄청난 추위가 찾아왔고 세계는 얼어붙게 됩니다. 다행인 건 기차는 아직 움직일 수 있었기에 기차를 이용해 동쪽 끝에 있다 여겨지는 안전한 땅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스토리는 설국 열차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요. 게임은 덱 빌딩과 기차 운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차를 운행하면서 카드를 얻는데 보통 덱 빌딩 게임에서 카드는 몬스터와의 전투에서 많이 쓰이지만 이 게임에서의 카드는 기차와 승객을 관리하는 데 쓰여요. 관리를 잘 못하면 game over라 카드 사용을 전략적으로 잘 써야 합니다. 오토체스에서 보던 재밌는 시스템들도 잘 섞었어요. 기차가 계속 앞으로 나아가면 지역이 바뀌고 지역이 바뀔수록 난이도가 어려워집니다. 게임이 취향이 아니어도 무료니까 무조건 받아둡시다. 다음 신작 게임 Love n Life: Lucky Teacher가 1월 31일에 출시했으며 가격은 6,500원, 평가는 압도적으로 긍정적입니다. 우주항공 전문가로 일하던 주인공은 전염병 69로 인해 직업을 잃게 됩니다. 진짜 전염병 이름이 69예요. 정확히 말하면 코비치 69죠. 전염병은 무서워야 하는데 비치와 숫자 69, 이거는 무섭기보다 오히려 끌리네요. 주인공은 할 일을 찾아보다가 작은 시골에서 교사를 구하는 걸 발견하고 교사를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마음에 안 들었지만 이곳에 있는 다양한 교사와 누나들을 보고 자랐다 생각이 들게 돼요. 게임은 교사처럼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자신을 가꾸기 위해 운동을 하는 식으로 시뮬 요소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열심히 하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데 이때 대화를 하면서 호감도를 올리는 거예요. 호감도를 어느 정도 올리면 데이트도 할 수 있어요. 단순한 총박보다는 미연시 요소가 좀 강하죠. 호감도를 많이 올리면 학구열이 뛰어난 교사 주인공이 궁금한 걸 못 참고 동료 교사들에게 질문을 자주 합니다. 동료 교사들도 똑똑한 브레인 쭈쭈라 주인공에게 자신에 대해 제대로 알려줘요. 이때 서비스 씬이 나옵니다. 라이브 2D 일러스트가 들어있습니다. 너무 잘 알려주니까 저와 똘똘이도 모니터 가까이서 제대로 감상했어요. 참고로 이 게임은 스팀에서 한글이 없는데 스토브 인디에서는 한글 패치가 되었습니다. 스토브 인디가 진짜 좋아요. 근데 스토브는 건전한 버전이라 따로 패치를 해야 되니까 잘 살펴보고 사세요. 다음 신작 게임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가 2월 1일에 출시했으며 가격은 69,800원, 평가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수많은 발매 연기로 인해 첫 공개 이후 8년이 지나 출시했어요. 첫 출시 때 각종 버그로 복합적 평가까지 받았지만 버그를 수정하고 나서는 게임의 장점이 많이 보여서 매우 긍정적 평가까지 올라갔어요. 이제는 마음 편히 즐겨도 됩니다. 스토리는 그랑블루의 처음 시작이 아니라 동료들이 어느 정도 모인 시점부터 시작하기에 그랑블루를 아예 모른다면 뭐지 싶은 부분이 있지만 용어들을 알려줘서 그리 어렵지 않고 연출과 풀더빙이 좋아서 그냥 애니메이션 보듯이 즐겨도 됩니다. 저는 좋았지만 애니메이션을 별로 안 좋아한다면 이 게임의 스토리도 별로일 거예요. 특히나 마지막 부분 진 엔딩이라면서 스토리 뇌절은 저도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이런 스토리를 좋아하더라도 스토리만 보려고 이 게임을 사는 건 비추입니다. 스토리만 보는 건 플레이 타임이 엄청 짧거든요. 대신 이 게임의 모든 콘텐츠가 괜찮다고 느낀다면 완전 갓게임이에요. 전투는 몬스터헌터와 비슷하다는 사람들이 있던데 맞긴 합니다. AI 동료 혹은 유저들과 의뢰를 받아서 거대한 몬스터를 잡고 부위 파괴를 시키고 힘들게 잡으면 보상으로 몬스터 소재를 받는 등등 비슷한 부분이 많아요. 근데 전투를 전체적으로 보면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 같은 게임과 더 비슷합니다. 화려한 필살기, 동료 스킬, 빠른 속도감 모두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와 비슷하죠. 속도감은 빠른데 타격감도 준수하고 스킬 쓰는 재미도 있으니까 전투에 대한 평가는 매우 좋습니다. 저도 이 게임에서 제일 재밌다고 느낀 부분이 전투였어요. 게임의 핵심 중 하나인 엔드 콘텐츠는 몬헌과 비슷합니다. 몬헌의 호석과 비슷한 진이라는 걸 랜덤으로 반복 파밍해야 하고 나머지도 반복적으로 파밍하면서 캐릭터를 성장시켜줘야죠. 몬헌보다 똑같은 몬스터를 돌려쓰는 게 많아서 반복적인 콘텐츠 싫어하면 비추고 좋아한다면 무조건 추천합니다. AI들이 똑똑해서 꼭 멀티를 해야 하는 부담도 적어요. 다음 신작 게임 문브레이커가 2월 2일에 출시했으며 가격은 32,000원, 평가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이 게임은 신작이 아니고 이번에 정식 출시를 한 거예요. 정식 출시하면서 평가는 더욱 좋아졌습니다. 서브노티카 시리즈로 유명한 언노운 월드 엔터테인먼트가 개발한 게임인데 이 게임사를 크래프톤이 인수했기에 크래프톤 게임이기도 해요. 게임은 테이블 게임처럼 진행이 됩니다. 플레이어가 사령관이라는 존재가 돼서 전투에 참여하고 50종이 넘는 다양한 유닛을 어떻게 소환하고 어떤 캐릭터를 어떻게 배치하고 이 캐릭터를 어떤 공격을 써서 상대 사령관의 피를 깎을지 등등 전략적인 머리 굴림이 필요합니다. 엑스컴이나 하스스톤 같은 전략게임 좋아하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실제로 엑스컴처럼 명중률이라는 게 존재하고 빗나감 기능도 똑같이 있습니다. 대신 하스스톤은 같은 덱을 써서 게임마다 비슷한 느낌을 준다면 이 게임은 사령관의 능력이 시작할 때마다 랜덤으로 주어지기에 이 능력에 따라 자신의 전략을 수정하기도 하는 식으로 뭔가 좀 더 머리를 굴려야 합니다. 한 판당 시간도 10분, 20분이면 끝나니까 유저들이 더욱 좋아하고 있어요. 다음 신작 게임 페르소나3 리로드가 2월 2일에 출시했으며 가격은 79,800원, 평가는 압도적으로 긍정적입니다. 페르소나3를 리메이크한 게임이고 일주일 만에 100만 장을 판매하면서 페르소나 시리즈 중 가장 빠르게 팔린 게임이기도 하죠. 팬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렇다고 팬들만 좋아하는 게임도 아니에요. 게임 자체를 잘 만들었습니다. 스토리는 원작 페르소나3와 비슷하지만 페르소나3의 스토리는 원래부터 평가가 좋았고 추가된 스토리, 풀더빙, 애니메이션 삽입 같은 업그레이드된 부분 모두 좋은 평가를 받았어요. 좋았던 스토리를 업그레이드한 거니까 원작 유저들과 신규 팬들 모두 좋아하고 있습니다. 동료들과 인연을 쌓는 커뮤니티를 좋아한다면 살짝 고민해봐야 합니다. 원작에서 지적받던 동료와의 커뮤니티가 적은 단점은 그대로거든요. 제일 중요한 여캐들과 연애하는 건 있는데 나머지는 동료가 아닌 처음 보는 NPC들 고민 들어주기가 끝이라 몰입이 안됩니다. 저는 어느 정도 알고 있었기에 참을만 했는데 4편이나 5편처럼 동료들과 우정 쌓고 끈끈해지는 커뮤가 재밌었다면 3의 커뮤니티는 정말 실망스러울 거예요. 게임 진행은 똑같이 던전 돌아다니면서 적을 만나면 전투를 합니다. 던전은 5와 다르게 단순 일자 진행이라 노잼이지만 오히려 짧고 간단하니 더 편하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전투는 턴제 전투지만 페르소나만의 재미인 페르소나 약점 공격, 총 공격 등등 있을 건 다 있어서 재밌어요. JRPG를 좋아하면 페르소나 전투는 만족스러울 거고 JRPG를 안 좋아하더라도 전투를 재밌게 잘 만들어서 다른 JRPG보다는 재밌을 겁니다. 다음 신작 게임 수어사이드 스쿼드 킬 더 저스티스 리그가 2월 3일에 출시했으며 가격은 89,800원, 평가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이 게임은 출시 전부터 말이 많았죠. 배트맨 아캄 시리즈로 유명한 락스테디가 개발을 맡은 게임이라 갓게임이라는 사람도 많았지만 발매 연기, 테스트 플레이한 사람들이 경험했던 오류, 액션 게임이 아닌 슈팅 게임으로의 변화같이 불안한 요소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 불안함대로 게임은 장단점이 확실해요. 첫 번째 단점은 스토리입니다. 게임의 제목대로 수어사이드 스쿼드가 주인공으로 나오고 악당이었던 이놈들이 주인공인 이유는 히어로들이 정신 지배를 당해 악당으로 변했기에 유일하게 정상인 수어사이드 스쿼드가 히어로들을 막는 스토리이기 때문입니다. 스토리의 주제는 흥미진진한데 인기 히어로들의 취급이 너무 좋지 않고 스토리 작가들의 여성 우월 사상이 게임에도 들어가면서 스토리 전개가 이상하다고 비판을 받았어요. 게임 스토리에 왜 자신들의 사상을 넣는지 모르겠네요. 스토리는 대부분 호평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전투인데 이건 단점보다 호불호 요소인 것 같아요. 전투는 각자만의 총을 이용해서 싸웁니다. 전부 총을 이용한다는 게 핵심이죠. 배트맨 아캄 시리즈의 개쩌는 타격감과 전투 요소를 버리고 왜 슈팅 게임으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슈팅 게임이다 보니 조잡하고 타격감도 많이 부족하다는 평가입니다. 근데 이런 슈팅과 연관되는 아이템 파밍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등급에 따라 아이템 종류도 좀 많고 아이템을 개조도 할 수 있어서 loot shooter 장르 좋아하면 좋아할 것 같아요. 애초에 loot shooter 장르가 거의 없다 보니 좋아하면 강제적으로 사야 하긴 합니다. 다음 신작 게임 에덴의 수호자 데모가 2월 5일에 출시했으며 가격은 무료, 평가는 데모판이라 아직 없습니다. 컴뱃 게임 전문 개발사라 기대가 되고 전작도 좋은 평가를 받았기에 이번 게임도 잘 만들 것 같아요. 현재 세상은 디바인과 악마들의 전쟁으로 인해 망해버려 인간이 살 수 없는 상황까지 오게 됩니다. 이 상황을 지켜본 발키리들은 인류의 마지막 피난처라 불리는 에덴을 보호해주려 도와줬고 그 보상으로 발키리들을 보살펴줄 성직자를 사람 중 한 명으로 뽑아 보내기로 합니다. 이때 주인공이 성직자로 뽑히게 되어 발키리들을 보살펴줘야 해요. 근데 무서운 건 보살펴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성직자들이 10년 안에 대부분 죽는다는 겁니다. 주인공은 발키리들을 보살피고 살아남는 것까지 목표예요. 발키리들은 인간도 있지만 대부분 다른 종족이라 가능충들이 매우 좋아할 것 같아요. 저도 이 정도면 충분히 가능해서 거부감은 없습니다. 게임은 타워 디펜스처럼 진행됩니다. 악당들이 쳐들어오면 발키리들을 배치해서 막아줘야 해요. 발키리마다 사용하는 공격이 다르고 공격 캐릭터, 버프 캐릭터 이런 식으로 나뉘어서 배치도 잘 해줘야 합니다. 처음에는 개쉬운데 하면 할수록 어려워지고 보스도 나와서 신경을 써야 하더라고요. 발키리들은 스킬도 쓸 수 있고 업그레이드도 가능해요. 업그레이드하면 스킬이 더 강해집니다. 서비스 씬은 전투를 승리하면 볼 수 있는데 라이브 2D full 더빙이 준비되어 있어서 퀄리티는 좋아요. 그리고 앞에서 성직자들이 10년 이내에 죽는다고 했죠. 그 이유를 여기서 알게 됩니다. 다양한 종족들의 빠꾸 없는 파워 쭈쭈를 겪고 나면 성직자들이 왜 못 버티고 죽어버리는지 깨닫게 됩니다. 3월에 출시 예정이라고 하니 데모해보고 마음에 든다면 사세요.
다음 신작 게임 헬다이버즈 2가 2월 8일에 출시했으며 가격은 44,800원, 평가는 대체로 긍정적입니다. 은하계 최고의 공격부대 헬다이버가 되어 은하 괴물들과 싸우는 헬다이버 1편의 후속작이고 1편과 다르게 3D TPS 게임으로 바뀌었는데 이게 엄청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래픽이 좋은 건 물론이고 컨트롤하는 재미, 괴물들 따라잡는 재미, 총 쏘는 재미, 게임성이 중요한 모든 부분이 매우 좋은 평가를 받았어요. 저도 3D TPS로 바꾼 건 진짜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난이도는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시야가 매우 좁아졌기에 팀 킬이 더욱 자주 생기고 몬스터를 잡는 게 어려워졌어요. 근데 애초에 1편부터 어렵다고 소문난 게임이라 어려운 난이도는 유저들이 극복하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진짜 문제는 재미 말고 전부 부족하다는 거예요. 최적화도 별로고 밸런스 문제도 있고 핵 문제도 있습니다. 제일 문제는 서버 문제예요. 이유 없이 튕기고 협동이 중요한 게임이라 무조건 멀티를 해야 하는데 매칭이 안 된다고 합니다. 매칭이 돼도 사람들이 튕기면 미션을 못 깨니 다시 유저를 찾아야 하죠. 게임은 재밌어서 평가는 점점 올라가겠지만 만약 패치가 계속 늦어진다면 유저들이 떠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신작 게임 스페이스 윌 프롤로그가 2월 13일에 출시했으며 가격은 무료, 평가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현재는 프롤로그 버전이라 무료고 정식 버전은 3월 4일에 출시한다네요. 이 게임은 간단하게 뱀파이어 서바이벌 같은 게임이에요. 캐릭터를 조종하며 적을 없애면 레벨이 오르고 레벨이 오르면 캐릭터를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이한 건 우주가 배경이라 우주선을 조종하는 것이고 우주선을 자기 마음대로 꾸밀 수 있다는 겁니다. 레벨이 오르면 칩 혹은 승무원을 얻게 되는데 칩은 우주선의 스탯을 향상시킬 수 있고 승무원은 우주선에 파츠를 달 수 있어요. 근데 이 파츠가 많고 자기 마음대로 붙일 수 있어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대부분 자동으로 공격해주는 파츠들이라 컨트롤에 복잡함도 없어요. 뱀스로 게임 좋아하면 이 게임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 다음 신작 게임 Banishers: Ghosts of New Eden이 2월 13일에 출시했으며 가격은 58,000원, 평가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로 유명한 게임사 돈노드 엔터테인먼트의 신작이고 위쳐3 같은 게임이라면 주목을 받았던 게임이죠. 유령사냥꾼 즉 Banishers로 활동하는 부부는 평소와 똑같이 유령사냥을 하게 되는데 이때 너무 강한 유령을 만나 아내가 큰 부상으로 인해 죽게 되지만 완전히 죽는 게 아니라 유령으로 부활했기에 아내를 살리기 위해 같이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근데 아내를 살리려면 큰 희생이 필요했기에 이것들을 고민하게 되죠. 스토리 위주의 게임을 내는 개발사답게 이번 게임도 스토리 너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엄청 많은 선택지, 선택지에 따라 달라지는 엔딩 모두 제가 좋아하는 요소예요. 근데 자막이 싱크가 안 맞아서 이런 장점을 좀 깬다고 합니다. 전투는 주로 칼을 사용하는데 유령 아내가 도와주기도 하고 아니면 유령 아내에게 몸을 줘서 유령의 힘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액션 RPG답게 스킬 찍는 요소도 있고 각종 장비 파밍도 해야 하기에 나름 괜찮지만 전투 자체는 재미없다고 합니다. 완전 노재미라기보다는 밋밋하죠. 그래서 위쳐랑 더욱 비교당하는 것 같아요. 위쳐도 전투는 좋은 평가를 못 받았거든요. 스토리 위주의 게임 좋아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신작 게임 염소 시뮬레이터 3가 2월 15일에 출시했으며 가격은 32,000원, 평가는 압도적으로 긍정적입니다. 이 게임은 완전 신작 게임은 아니에요.
원래 에픽게임즈에서 먼저 출시했다가 뒤늦게 스팀으로 출시한 겁니다. 보통 에픽게임즈를 들렸다가 스팀으로 넘어오면 안 좋은 평가를 받는데 이 게임은 GOAT답게 평가가 매우 좋죠. 게임성과 병맛 모두 GOAT입니다. 염소 시뮬레이터답게 염소가 주인공이고 또 한번 미친 짓을 합니다. GTA를 염소가 즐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친 염소가 되어 사람들의 차를 뺏거나 이유 없이 패거나 도시를 엉망진창으로 만들 수 있죠. 사용 가능한 무기들은 전부 다른 게임에서 보기 힘든 신박한 무기들이기에 쓰는 재미가 있고 패러디 요소가 제일 큰 장점이에요. 초반에 스카이림 패러디부터 시작해서 울펜슈타인, 카운터스트라이크, 반지의 제왕 등등 진짜 많은 패러디를 보여줍니다. 하면서 피식피식 웃게 된다고 하네요. 오늘도 이렇게 총 11개 스팀 신작 게임들을 살펴봤습니다. 아직 소개 못드린 게임들은 다음에 소개할 때 같이 가져올 것 같고 다음 신작 게임 소개는 3월에 게임이 어느 정도 출시되면 찾아올 것 같습니다. 오늘 라인업은 좋죠. triple A급 게임들도 많지만 숨겨져 있는 꿀잼 인디 게임들도 있어요. 취향만 맞는다면 인디 게임이 더 재밌을 수도 있습니다. 무료 게임도 있으니 해보시고 취향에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신작 게임 라인업 들고서 찾아올게요. 끝.